모든 종교 물건 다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마음으로 하시느냐에 따라서 그게 좋고 나쁨이 명확하게 갈려져 버립니다. 네, 머찌동의 동명풍수 채널입니다. 백오십 년의 전통을 이어서 수천 건 이상의 풍수 컨설팅을 진행해 오고 있는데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직접 저희 채널에 보내주신 사진을 바탕으로 해서 진단을 해드리는 그런 이벤트 영상입니다. 우리 집에도 다 동일하게 적용이 될 수 있는 내용이니 편안한 마음으로 보시되, 다만 그 내용이 절대 가벼운 것은 아니니 진지한 마음으로 적용하고 여러분들의 삶을 풍족하게 만들어 나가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침실과 안방에 대한 내용을 담았는데요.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그 침실 사진을 바탕으로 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내용 들어가기 이전에 저희 회사에서 운영하고 있는 이 동명이라고 하는 채널 카카오톡 친구 추가를 해놓으시면은요, 이렇게 매달 진행되는 이벤트 좋은 소식들을 접하게 되니까요, 카톡 친구 추가 해주시고 또 다음 달 이벤트에도 꼭 참여해서 많은 혜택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총 세 분을 선정을 했습니다. 빠르게 신청해주신 세 분만 받아가지고 지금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 어, 개별적인 집을 보시기에 앞서서 오늘도 의미 있는 구절, 여러분들이 마음속에 화두로 삼으셨으면 하는 구절을 하나 소개를 해드리자면은 관호인문 이화성천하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은 인문, 여기서 인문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제도, 문화를 의미합니다. 제도, 문화를 관, 단순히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살펴서 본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살펴서 보는 것, 이 제도라고 하는 것, 문화를 통해서 잘 살펴보는 것은 이거를 통해서 우리가 천하라고 하는 것, 모든 세상의 사람들을 말합니다. 이 세상의 사람들을 화, 교화시키고 또 천하를 잘 이뤄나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함께 공유하는 이러한 여러 가지 그런 제도들, 그런 사회의 규칙들, 그리고 향유하는 모든 그런 예술이라고 하는 것들을 통해서 이 세상의 사람들이 함께 배워나가고 사회가 구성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요 구절을 다시 조금 더 줄여가지고 보통 인문 화성이라고 하고요. 인문화성이라고 하고, 또 요거를 다시 또 줄여가지고 뭐가 나오냐? 바로 문화가 나오는 겁니다. 우리가 쓰는 이 문화라고 하는 단어가 이런 구절에서부터 비롯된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이야기 드리고 싶고요. 자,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이러한 풍수 인테리어 개별적인 집을 통해서 제가 얘기 드리는 거지만은 이것이 다 우리가 함께 만들어 가야 될 의미 있는 문화이자 자연의 법칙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자, 첫 번째 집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보내주신 사진인데요. 두 장을 보내주셨는데 아주 깔끔한 분이십니다. 사진 보내주신다고 일부러 정리한 <laughs> 이 좀 더 깔끔하게 하신 부분도 있으실 것 같긴 합니다만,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분은 원래 깔끔하신 분인 것 같아요. 어, 이불이라든지 베개 놓여진 거라든지 집안에 있는 그 물건들이 놓여져 있는 그 몇 센치 차이로 집안의 정돈됨이 차이가 나거든요. 근데 이분은 항상 정리정돈을 생활화 하시는 분이다 라고 하는 것이 공간 사진만을 봐도 바로 탁 느껴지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게 되면은 액자 부엉이 그림 걸어 놓으셨는데, 부엉이 그림도 흉하다라고 할 건 없고 오순도순 있는 그런 느낌이라 가지고 나쁘지 않게 보입니다. 또 머리맡, 그 침대 헤드 바로 위에 올려놓은 게 아니라 옆으로 피해서 했기 때문에 위치도 적절하고요. 그리고 옆에 협탁, 이런 리모컨, 휴지, 부채 등등 두셔가지고 잘 설정을 해 놓으셨고, 핸드폰 같은 것도 베개 밑에 이렇게 두거나 하는 것은 별로 좋지 않습니다. 좋지 않은데 이렇게 협탁 옆에 꼭 두셔가지고 두시는 것이 좋고, 지금 왼쪽에 협탁이 있는데 어, 두 분이 쓰시기 때문에 오른쪽에도 사실 협탁이라고 하는 것을 하나 더 두는 것이 좋고, 하나 더 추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기 오른쪽 지금 공간이 비어 있는데 협탁을 두시거나 협탁 위에 그 위에 그 작은 그런 스탠드 하나 정도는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어, 어쨌든 이 안방이라고 하는 것은 어두우면서도 그 포근함이 있어야 되는데 조금 지금 안방에 약간 그 포근함이 부족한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그 옆에 협탁 하나 두시고 거기다가 스탠드 하나 두셔가지고 그런 은은한 분위기를 연출하시는 것이 참 좋겠다 싶고, 체중계도 잘 두셨습니다. 체중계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어떤 뭐 풍수 인테리어 이런 걸 떠나가지고 자기 관리 의미인 거죠. 자기 관리로서 자주 자주 재고하는 게 좋고, 두 번째 봤을 때 이제 옆에 화장대인데 아주 깔끔하시네요. 정말로 깔끔하게 잘 지내시는 분이라 가지고 어떤 청결에 있어서는 더 말씀을 드릴 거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잘하고 계시고 과하게 둔 물건도 없고 딱 실생활에 필요한 것들만 보이도록 하셨고, 아까 제가 추가로 말씀드린 그것만 보완하시면은 훨씬 더 안방 분위기 자체가 온화해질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집 보겠습니다. 우드톤으로 해서 브라운 색깔이 강렬한 집인 것 같습니다. 어, 주택이신 것 같고요. 첫 번째 사진부터 보자면은 이분도 정리정돈 잘 하시는 분 맞습니다. 방에서 기도를 많이 하시는군요. 절에 다니시는 분 같고, 좌복을 옆에 항상 깔아두고 작은 책꽂이에 불경이 놓여져 있는 걸 보니까 기도를 많이 하시는 분인 것 같습니다. 집안에 특히 이제 불상 같은 경우에 우리가 뭐 불상을 두면은 뭐 무당 뭐 이렇게 인식이 된 경우가 있는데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이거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달라요. 불상을 두건 돌을 두건 거기다가 어떤 마음을 담냐에 따라서 좋은 물건이 될 수 있고 삿된 물건이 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설령 부처님이든 하나님이든 나쁜 마음을 먹고 계속 기도를 하면은 그 자체가 삿된 물건, 좋지 않은 물건이 되는 것이고, 좋은 마음으로서 좋은 기도를 하게 되면은 좋은 의미를 갖게 되는 겁니다. 액자건 불상이건 십자가건 다 똑같습니다. 종교에 따라서 의미를 나누고 싶으시겠지만은 제 기준에서는 그렇습니다. 모든 종교 물건 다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마음으로 하시느냐에 따라서 그게 좋고 나쁨이 명확하게 갈려져 버립니다.
그 점을 잘 생각하셔야 되는 거고, 특별히 문제될 부분은 없어 보이고요. 돌침대도 두셨는데, 돌침대, 그러니까 이게 그 건강 뭐 이런 의미로서 이제 돌침대도 많이 두시고 한데, 우리 천연 마룻바닥, 원래 전통적인 형태로서 잠을 자는 바닥의 연장으로서 생각을 한다면은 너무 나쁘게 볼 필요는 없습니다. 나쁘게 볼 필요는 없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돌침대 자체에 대해서 어떤 너무 과하게 우열을 두기는 어려운데, 다만 이거는 이제 세부적으로 집 방향에 따라서 그렇습니다. 집 방향에 따라서 해가 될 수 있는 방향이 될 수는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만약에 방에서 건강이 조금 그런 부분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좀 염려되는 부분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제가 느끼시기에는 그런 부분이 있을 것 같아서 그렇다면은 아예 침대를 좀 더 편안한 걸로 바꾸셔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위에 블라인드 있는데 이 블라인드 어, 설치하는 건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블라인드하고 침대 헤드하고 조금 더 띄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침대 헤드를 조금 더 벽에서 떼는 거죠. 떼서 블라인드가 더 확실하게 밑에까지 내려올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블라인드는 먼지가 잘 묻어 있을 수가 있으니까 더 많이 닦아주시고 관리하시는 거, 그게 좋습니다. 어쨌든 침대를 더 앞으로 빼주시는 것이 좋다라는 것을 이야기 드리고 싶고, 복도를 보자면은 그 화장대까지 상당히 거리가 멉니다. 멀고, 화장대 거울 <laughs> 거울에 좀 손자국도 많이 있는데 화장대 거울 좀 더 깨끗하게 좀 닦아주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화장대는 사실 참 이것저것 물건들이 많죠. 물건들도 많고 손이 많이 가다 보니까 관리가 쉽지 않은 것도 사실이긴 합니다. 근데 그래도 지저분한 것보다는 깨끗한 게 좋잖아요. 우리 얼굴에 닿는 것들이고 하니까 어, 그 부분 좀 더 신경 쓰셔가지고 한쪽으로 지금 몰아져 있는데 이걸 조금 더 그냥 펼치셔서 어, 먼지가 모이는 공간들을 줄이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보니까 증명사진하고 그냥 딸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손녀일 수도 있고 한데 사진 같은 것도 이렇게 많이 두시잖아요. 많이 두시는데 또 예쁜 우리 손녀라고 제가 가정하고 얘기하겠습니다. 손녀 사진이라고 한다면은 액자에 또 해가지고 더 깔끔하게 두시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이렇게 하나하나씩 두는 것도 포인트가 될 수는 있긴 한데 그래도 이왕이면은 더 깨끗한데 이렇게 해놓으면 더 좋지 않겠습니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요 집도 괜찮으신 것 같습니다. 침대만 다만 조금 더 당겨 주시는 거, 그것을 권해드리고요. 자, 그 다음 세 번째 집입니다. 동서남북 딱 명확하게 잘 표시해 주셨습니다. 보면은 침대에 이제 머리 자체가 이제 침대가 헤드가 있는 건 아니다 보니까 방향을 자유롭게 설정을 하실 수가 있고, 제가 추측컨대 저희 영상을 통해서 일부러 동쪽으로 머리를 두신 것 같아요. 원래는 서쪽으로 머리를 두고 지내셨는데 동쪽으로 머리를 방향을 바꿔가지고 그 베개를 바꾸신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엔 그렇습니다. 뭐 어쨌든 괜찮습니다. 괜찮은데 다만 이게 침대 방향이라고 하는 건 제가 영상을 통해서 이론적으로 얘기 드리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것이고, 근데 또 실제 현장에 따라서 그 공간의 기운에 따라서 조금 다르게 설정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 부분을 생각하셔가지고 어, 동쪽으로 뭘 바꿨는데도 불구하고 뭔가 불편하다 하면은 다시 조금 더 어떤 식으로든 변화를 줘보시면서 스스로 느껴보시는 거, 그것도 참 중요합니다. 그 점을 하시고, 지금 이렇게 주무시면서 불편한 게 없으시면은 괜찮게 보시면 되겠고, 그 방에 인형도 많고 좀 아기자기한 분이신 것 같네요. 근데 그래도 조금은 줄이시는 게 좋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풍수 소품들이 많이 보이고 인형도 좀 많고 한데 이거 현재 있는 거에서 한 절반은 줄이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안방은 말씀드리는 게 너무 많은 것이 있는 것이 좋지 않다라고 얘기 드렸죠. 깨끗해야 되는 것이고 이 집안에서 내가 인큐베이터처럼 기운을 빨아들이는 곳이기 때문에 다른 지저분한 것들이 있는 것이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놀이개 역시나 원래 달려있는 건 모르겠는데 일부러 장식으로 두셨다고 하면은 요것도 조금 줄이셔도 되고, 백복도인 것 같습니다. 요거 백복도를 둔 것 같은데 액자 뭐 나쁘지 않고요. 이걸 요즘 뭐 구호도라고 하나요? 잉어로 된 구호도도 있고 한데 어 뭐 액자 자체로서는 제가 뭐 따로 더 드릴 말씀은 없을 것 같습니다. 액자 자체로는 나쁜 의미는 아니니까요. 다 좋은 것들이라서 괜찮은 것 같고, 다만 그 티비 밑에 있는 풍수 소품들 그거는 조금 줄이시는 것이 좋다라는 거고요. 아, 그리고 주요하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티비를 이제 안방에 설치하시는 분들 많은데 원칙적으로는 안방에 가전이 있는 것이 좋은 게 아니에요. 아닌데 생활 편의로 봤을 때는 침대에 편히 누워가지고 티비 보고 하면 너무 좋죠. 너무 좋긴 한데, 근데 실상 이제 안방이 잠을 자는 공간이라는 것을 설정을 하고 생각을 한다면 티비가 좋은 것은 아니고요. 어, 이미 설치를 한 거니까 어쩔 수 없다라고 한다면은 음, 위에 물건들 좀 더 정리하셔가지고 티비 위에 정리하시고 안 볼 때는 천으로, 예쁜 천으로 덮어두시는 거, 그게 좋습니다. 기본적인 전자파가 표출되는 것도 있고 그 티비 화면 자체가 일종의 반거울 역할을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바로 머리맡에 있는 그게 좋은 건 아니니까요. 그렇게 해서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세 분의 집에 대한 이야기를 드려봤는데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의 집에도 충분히 적용할 수 있는 내용들이 있죠. 이 사람이 사는 모습은 참 다양합니다. 가가오고 다 다양하고 우리가 생긴 모양이 다른 것처럼 집도 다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 자연의 원리는 다 똑같습니다. 동일하게 적용할 수 있는 거고요. 이 자연의 원리를 따르고 살 때 더 수월하고 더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다는 거, 그 점을 말씀드리면서 오늘 내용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회사의 카카오톡 채널이 동명입니다. 동명 친구 추가하셔가지고 다음 달 이벤트에도 참여하셔서 또 이렇게 사진도 보내주시고 여러분들의 공간을 무료로 진단받으셔서 더 평안하게 살아가시길 기원합니다. 머찌동의 동명풍수 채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이어서 보게 될 영상도 잘 시청하셔가지고 지혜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